안전벨트 다 찼나요?
네.
이제 갈 거야.
어디 가는 거예요?
얘들아, 우리 여기 왜 모인 건지 알아?
저 놀러 가는 줄 알았는데요.
놀러 가자. <laughs>
우리가 왜 무주에 온 거냐면은 내일은 태권왕 일 기 첫 전지훈련을 할 거예요. 알겠죠? 첫 전지훈련 하는 내가 전지훈련. 찬영이는 걱정이 많은데?
아,
부모님이 보고 싶은 거 아니야?
안 보고 싶.
안 보고 싶어?
뭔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힘들 것 같기도 했어요.
좀 설렜어요. 긴장 반.
태권도원에서 첫 전지훈련 열심히 한번 해보자. 알겠지? 네! 자, 화이팅! 자, 우리 이제 태권도원 왔거든? 여기에 태권도원이라고 전 세계 태권도 수련하는 사람들이 오는 성지가 있어.
진짜 유명한 곳이야.
어, 엄청 유명한 곳이야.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 열 개가 붙어있는 정도로 그 정도로 커.
진짜 큰 거지.
제가 운동할 땐 태권도원이 없었거든요. 근데 요즘 이제 전지훈련이나 합숙훈련 이런 부분도 태권도원에서 되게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 큰 대회들도 태권도원에서 많이 열려가지고 태권도 하면은 다 한 번쯤은 거쳐가는 공간? 자, 내리세요.
자, 내리자. 조심히. 한 명 한 명.
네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자, 일단은 여기가 여자 숙소, 여기가 남자 숙소고 들어가서 짐 풀고 우린 좀 이따가 만날 거예요.
네. 야, 엄청 넓어.
우와, 진짜.
뭐예요?
우와.
와! 소민이 언니 거, 아리아 거, 내 거다! 와, 옷이다. 너.
이건 뭐예요, 이거?
단체, 단체복?
옷이지? 단체복? 어, 민초 바나나.
꽤 예쁜데?
양말 좀 벗어야지, 이제 옷 갈아입고.
여기서 입으면 되잖아요.
어디서 입어야 되는 거야?
이름표 숨어.
아, 찍지 마세요. <laughs> 아이, 찍는데요? 부러워요. 찍지 마세요.
아, 나 화장실에서 입을게, 얘들아.
나 여기서 입을게. 그냥 화장실에서 가봐, 갈아입어야겠다.
팬티랑 다 보여, 너.
언니, 이따 모여서 여기에서 무슨 얘기예요? 이렇게 짜라락 앉아서.
베개 싸움.
어, 베개 사운드 하자.
베개 싸움. 나이스.
왜 이렇게 텐션이 높은?
텐션 up!
니니니니니. 괜찮아.
어, 여기 달 것 같은데?
얘 바닥 부서지겠네. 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.
난 유튜브나 볼란다.
힘들어?
다솔 언니, 네. 나랑 친추하자. 나 친구 세 명밖에 없어. 언니 친구 열여덟 명이에요.
나 여러 명이야.
그냥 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?
운동, 운동이야.
이렇게 쓰는 거 아니에요?
뭐 가자.
다이빙!
짜!
진짜 웃기다.
왜 저래요?
여기 맞아.
정신 차리세요!
오,
정신 차리세요!
오,
괜찮아? 괜찮아? 잠깐만. 괜찮아? 도와, 어디, 어디, 여기?
여기.
여기, 여기?
어, 뭔가 찐 것 같아.
들여 박았어.
괜찮아?
형 우는 거야, 우는 거야?
괜찮아? 아, 뭐야. 깜짝 놀랐네.
그러니까.
지효야, 안 다치게 놀아, 안 다치게.
다치지 말고, 다치지 말고.
머리가 안 깨졌어요.
와, 비가 안 그쳐.
아직도 안 그쳤어요?
어. 도아, 이거 일지.
어.
나 일지는? 여기 있나?
진짜.
여기 있나? 김지 없어, 나.
진짜 없는데?
그거 내 일지 아니야? 내 일지 안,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 손.
얘들아, 이제 밥 먹으러 갈 준비하자. 밥 먹으러 갈 준비.
일지가 없어. 저 챙겨놔야지.
어, 이거 잠시만. 이거 밥 먹을 때 빼고 할 거예요?
뭐? 누구지? 내 거. 방심. 어, 뭐야?
어이.
내 밑에 숨길래?
어, 아니 아니 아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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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저. 아니, 아니, 저, 유빈이 형, 유빈이 형, 유빈이 형.
없어요.
유, 아니, 유빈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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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빈.
갖고 계시지. 갖고 계시지.
그 뒤, 뒤에다.
어, 좋아요.
오케이.
일지! 일지, 일지, 일지 시작하자, 얘는.
일지, 몰라?
어디 갔어, 어디 갔어?
일지 어디 갔어? 어, 어딨어? 일지 어딨어? 너? 일지 어딨어?
일지 어떻게?
일지 시간 촉박해!
Hurry up! Hurry up!
슈가. 슈가.
저기 있는 것 같은데?
어, 저기 위에 뭐 있는데?
저기 위에 뭐 있는데?
저기 뭐야, 위에 있는데?
위에 뭐 있는데?
아니야.
시 너가 논 거 아니야? 아까 놀면서 논 거 아니야?
시호야, 시호야. 사실 형 가방에 있었어. 내 거인 줄 알고.
가자, 시호야.